지금 잘하고 있습니까? 농부가 씨앗을 심어놓고 이게 싹이 나나 하고 지금을 봐요. 싹이 나면 또 다음 날은 잘 성장하고 있나, 병충해는 없나, 매일 이게 잘 자라나, 꽃이 필 때 되면 꽃이 피었나, 열매가 열릴 때 되면 열렸나, 익었나, 항상 지금을 이렇게 내려다봐요. 싹이 난 걸 보고 꽃을 기대 안 해요. 그냥 싹만 보는 거예요. 꽃이 필 때 되면 꽃을 기대하지 열매를 기대 안 해요. 꽃이 피나 안 피나. 그러니까 지금 잘하고 있나 그걸 봐요. 그게 지금이 미래를 품고 있지만 지금 미래를 요구를 안 해요. 봄에 개나리가 피었는데 국화를 보고 넌 안 피고 뭐하나 그런 생각 안 해요. 국화는 가을에 피는 거지. 그러니까 국화를 보면서 가을을 기다리지 지금 국화가 잘 살아있나 그러면 되는 거예요. 가을이 되면 피어요. 아이 엄마가 아이를 이렇게 보면서 지금 잘하고 있나 이렇게 봐요. 젖은 잘 먹나, 똥 색깔은 괜찮나, 열은 없나, 다 지금을 봐요. 길 때가 됐는데, 설 때가 됐는데, 걸을 때가 되었다. 이거 지금 잘하고 있나 이걸 보지. 초등학생한테 대학을 기대 안 해요. 초등학생은 지금 잘하고 있나, 지금 잘하면 돼요.
그 잘한다는 건 지금 너 잘한다, 잘한다는 거는 남보다 잘하는 게 아니에요. 자꾸 남보다 잘하기를 바라죠. 남보다. 남보다 잘하는 게 잘하는 게 아니고 그것도 잘하는 거지만은 네가 지금 하는 게 기쁘나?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그게 보람이 있나? 지금 하고 있는 걸 기쁘게 하고 있나? 좋아서 하고 있나? 즐겁게 하고 있나? 그게 잘하는 거죠. 내가 하는 걸, 내가 무엇을 하면서 공부를 한다. 그러면 공부를 좋아서 하고 있나? 정성껏 하고 있나? 잘못하는 건 뭐예요? 남보다 못하는 게 아니야. 자꾸 남보다 잘한다, 남보다 못한다. 나를 남에게 자꾸 비교를 하는 게 아니고, 너 지금 하고 있는 그게 재미있나? 하기 싫은 걸 하고 있나? 가기 싫은 길을 가고 있나? 하긴 해야 되는데 억지로 하고 있나? 그럼 그건 잘못하는 거예요. 억지로 하는 일치고 발전이 있는 일이 없어요. 그러니까 잘 산다는 것도 남보다 잘 사는 걸 자꾸 생각해요. 그건 뭐냐 하면 잘 해놓고 사는 것을 잘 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잘 해놓고 사는 거야 뭐. 돈이 많으면 남보다 잘 해놓고 살겠죠. 그게 잘 사는 게 아니야. 네가 지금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있나? 네가 지금 선하게 살고 있나? 선하게 살면 참 잘 사는 거죠. 좋은 집에 좋은 차 타고 호화롭게 사는 거는 잘 해놓고 사는 거고, 잘 해놓고 살면서 선하게 살지 못하면 그건 잘 사는 게 아니야. 잘 사는 건 내가 잘 살아야 돼요. 환경을 놓고 말하는 게 아니고. 그러니까 사람들이 의미 있게 사는 게 잘 사는 건데 잘 해놓고 사는 걸 잘 산다고 생각하니까 자꾸 남에게 비교해서 자기를 괴롭히는 거죠.
그러니까 내가 지금 좋다 하는 것도 좋다 하는 그 관계 맺은 사람이 같이 좋아야 되잖아요. 아내가 좋다 하는 것을 남편도 아, 나도 좋다 이럴 수 있어야죠. 남편이 좋다 하는 것을 아내도 나도 좋다. 그리고 주변 사람들 다 아, 그 좋은 거다 라고 공감할 수 있어야 그게 좋은 거죠. 나는 좋은데, 나는 재미있는데 마누라가 마음 아파한다. 그거 좋은 게 아니죠. 그러니까 좋다 하는 것에는 반드시 윤리와 도덕이 담보가 돼야 돼요. 윤리와 도덕이 결여되면서 좋다 하는 건 좋은 게 아니죠. 범죄죠. 그러니까 네 지금 잘하고 있나? 참 그것을 항상 사람이 살아가면서 내 지금 잘하고 있나? 남보다 잘한다는 것을 생각하지 마세요. 내가 하는 일에 의미가 있나? 보람이 있나? 그게 선한 일이냐? 그게 가치 있는 일이냐? 뜻이 있는 일이냐? 그것을 내가 더 그것을 재미있어하고 기뻐하고 좋아하느냐? 그럼 잘하고 있는 거죠. 잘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런데 내가 하면서도 괴롭다, 힘들다, 하기 싫다, 억지로 한다. 그건 잘못하는 거죠. 거긴 발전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의로서, 아들로서, 너 아들로서 잘하고 있나? 지금 잘하고 있나? 그 아들로서 해야 될 행위가 있잖아요. 남편으로서 잘하고 있나? 너 아버지로서 잘하고 있나? 딸로서 잘하고 있나? 아내로서 잘하고 있나? 엄마로서 잘하고 있나?
그 자기 포지션에서 네가 정말 의미 있게 살고 있나? 요 포지션에서 걱정스럽게 살면 인생을 자꾸 낭비하는 거죠. 자식이 걱정스럽게 살면 안 되잖아요. 아내가 남편이 걱정스럽게 살면 안 되잖아. 마누라가 걱정스럽게 산다. 마누라가 남편 때문에 불안해한다. 걱정한다. 아들이 밖에 나가 있어도 부모의 마음이 걱정이 안 돼야 되잖아요. 눈에 안 보이면 아슬아슬한 자식들이 있잖아. 남편이 밖에 나가 있어도 걱정이 안 돼야 된다. 마누라 마음속에. 그 마음이 항상 남편으로서, 아들로서, 아버지로서 이게 남자의 세 가지 이름이거든요. 이게 여자의 세 가지 이름이거든요. 사장이 아니에요. 선생이 아니에요. 목사가 아니에요. 그건 밥 벌어먹기 위한 직업이에요. 영원히 가지고 가는 이름이잖아요. 이게. 죽어도 가지고 가는 이름이에요. 이 이름은 없어지지 않는 이름이야. 그래서 여기에서 정말 지금 잘하고 있나? 지금 잘하고 있나? 지금. 너 때문에 걱정 안 하나? 너 때문에 걱정 안 하나? 너 때문에 집안에서 다 걱정 안 하나? 부수적으로 이런 게 사원으로서 잘하고 있나? 사장의 마음속에, 마음에 신뢰받는 사람이 되나? 회사에 입사를 했으면 윗사람의 신뢰를 받아야 되거든요. 일단 거기 들어갔으면 윗사람이 볼 때 참 신뢰할 수 있고 동료들이 볼 때 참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거든요. 그 자리에서, 그 포지션에서 걱정되는 사람이면 그 사람 발전 못해요.
교인으로서 잘하고 있나? 교인으로서. 교인은 이 모든 포지션이 탐나는 사람이 돼야 되거든. 탐이 나야 돼요. 백화점 물건처럼. 재래시장 물건은 물론 탐이 나는 것도 있지만은 백화점 가면 다 탐이 나잖아요. 명품관에 가면 다 탐이 나잖아. 아, 저거 갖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드는 걸 딱 갖다 놨잖아요. 그죠? 누구나 가도 그 마음이 들어. 아, 참 저건 좋다. 저거 갖고 싶다 하는 게 다 진열되어 있어요. 사람이 자기 포지션에서 탐나는 사람이 돼야 되거든요. 참 저 사람 탐난다. 교인도 그렇지만은 목사가 목사로서 지금 잘하고 있나? 잘하고 있나? 교인으로서 지금 당신이 하는 그 일이 정말 의미가 있고 보람이 있나? 기뻐서 하나? 좋아서 하나? 예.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그 일을 억지로 하고 있나? 안 할 수 없어 하고 있나? 안 할 수 없어 하고 있고 억지로 하면 하면 할수록 퇴보해요. 마음이 퇴보해요. 정이 멀어져요. 안 그래요? 아니, 어디 가서 일을 하는데, 아, 이거 하기 싫다. 근데 안 할 수 없다. 억지로 한다. 할 수 없어 한다. 그렇게 일하고 일 시킨 사람하고 정들어요? 그렇게 일을 하면 일 시킨 사람하고 가면 갈수록 정이 자꾸 멀어져요. 일을 하면서 정의 이익을 봐야지. 종교는 정의 이익을 보자는 거거든요. 사랑의 이익을 보자는 거거든. 아, 밖에서야 노동하러 가가지고 노가다 가서 하기 싫지만은 해요. 왜 합니까? 아, 돈 벌어야 되니까 하는 거지 뭐. 먹고 살라니까 하는 거야. 내가 하기 싫지만은, 기분 나쁘지만은 나는 한다. 돈 벌어야 되니까. 그 신앙이 그런 일입니까? 돈 벌어야 되기 때문에 신앙합니까? 정 벌려고 하는 거지.
일을 하고 내하고 내하고 더 정다워지려고 하는 거지. 더 사랑의 이익을 보려고 하는 거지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잘하고 있나? 일생의 삶이 너 지금 잘하고 있나? 너 지금 잘 살고 있나? 그 삶의 내용을 가지고 이승에서 그 삶의 실적을 가지고 그대로 가는 거 아니에요, 저 나라. 그런데 여기서 정의 거지가 돼서 갈 데가 어디 있어요? 정 벌려 와서 정이 떨어졌다. 이게 말이 돼요? 공부하러 와서 실력이 떨어졌다. 장사했는데 손해난다. 그 망하는 일이죠. 지금 잘하고 있나? 가만히 생각해 봐야 됩니다. 신앙하는 사람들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나? 내 하고 있는데 보람을 느끼고 행복하고 기쁘고 적극적이고 자율적이고 이 마음으로 하나, 아니면 할 수 없어 하나, 안 할 수 없어 하나, 체면 때문에 하나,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하나. 직업적 신앙자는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하겠죠. 전자라면 잘하고 있는 사람이고 후자라면 너 잘못하고 있다 지금. 너 잘못하고 있다. 한 끼 두 끼 정도는 밥맛이 없이 밥맛이 없다. 그러면 한 끼 정도 굶어보면 그 다음 끼는 맛이 있어요. 그런데 하루 굶어도 밥맛이 없다. 이틀 굶어도 밥맛이 없다. 그 병원에 가봐야 돼. 그건 병원에 가봐야 되는 거야. 하루 저녁 정도는 잠이 안 올 수 있어요. 일주일 자도 잠이 안 오고 열흘 돼도 잠이 안 오고 잠이 안 온다. 잠을 못 잔다. 그 병이야 그거. 그 병원에 가봐야 돼요. 아, 난 신앙을 하는데 재미가 없다. 가도 재미도 없고 해도 재미도 없고 힘들어 죽겠다. 안 갈 수는 없어 간다. 그 병든 거예요.
근데 그건 병들었다 생각 안 하죠. 밥맛은 체크하고 잠은 체크하면서 내 신앙의 행위는 진단 안 하죠. 가보세요. 계속 가면 갈수록 정 떨어집니다. 목사하고 정 떨어지고 교회하고 정 떨어지고 정이 딱 떨어져서 메말랐는데 그래도 꾸역꾸역 간다. 참 그것도 기적이죠. 정답지 않은데 가는 거 보면 기적이야. 그 세금을 안 내면 안 되기 때문에 세금 내죠. 좋아서 내는 사람 없어요, 세금을. 그죠? 안 내면 손해나니까 할 수 없이 내. 그런데 헌금을 감사하지도 않은데 꾸역꾸역 내. 참, 그것도 문화재야. 그 문화재 같은 신앙을 하는 거예요. 지금 잘하고 있나? 지금 잘하고 있나? 하나님은 나의 지금을 보십니다. 너 지금 잘하고 있나? 그걸 보시는 하나님입니다. 아기를 키우면서 날마다 아기를 보잖아요. 얘가 지금 잘 크고 있나? 매일 체크하잖아요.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보신다 하는 겁니다. 지금 잘하고 있나를 봐야 됩니다. 마치겠습니다.